성경인물 행전 오늘은 에서의 빛과 그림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에서의 조상은 창세기에 등장하는 인물로 야곱의 형이자 이삭과 리브가의 아들입니다. 에서는 사냥에 능한 사람이었으며 아버지 이삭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성품과 선택은 성경에서 긍정적 요소와 부정적 교훈을 모두 제공합니다. 오늘은 에서의 강점과 약점 세 가지를 성경 본문을 중심으로 살펴보고 그의 삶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교훈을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에서의 강점. 일. 사냥에 능한 능력자입니다. 에서는 뛰어난 사냥꾼으로 묘사됩니다. 이는 그가 생존 기술을 갖추고 가족을 위해 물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에서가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아버지를 기쁘게 하였더라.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 이. 용기 있는 성격을 지녔습니다. 에서는 적극적이고 용감한 성격을 지녔습니다. 이는 그의 행동력과 단호한 태도를 나타냅니다. 야곱과의 화해에서도 그의 너그러움이 드러납니다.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같이 우니라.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 삼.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태도를 가졌습니다. 에서는 현실적이고 직설적인 사람으로 즉각적인 필요를 충족하려는 성향이 있었습니다. 이는 단점처럼 보이지만 때로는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둘째, 에서의 약점. 일. 영적 가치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에서는 장자의 명분이라는 영적 가치를 한 끼 식사로 교환하며 영적 우선순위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사 절. 이. 충동적이고 감정적인 결정을 합니다. 그는 자신의 충동적인 성향으로 인해 장기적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순간적인 만족을 추구했습니다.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이 절. 삼. 복수심과 분노의 성향이 있습니다. 에서는 야곱에게 복수를 계획하며 분노를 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초래하는 주요 요인이 됩니다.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일 절. 결론입니다. 에서의 삶은 강점과 약점이 공존하는 인간의 복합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의 강점인 용기, 현실성, 그리고 사냥 능력은 칭찬할 만하지만 영적 가치를 가볍게 여기고 충동적으로 행동한 그의 약점은 우리에게 경고를 줍니다. 우리는 에서의 실수를 통해 영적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삶의 중요성을 배워야 합니다.
기도로 마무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에서의 삶을 통해 우리의 강점과 약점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영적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순간의 충동보다 영원한 가치를 붙들며 분노 대신 화해와 용서를 선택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